근데 우리가 한 달에 보통 350에서 4kW 쓰는데 생산이 보통 뭐 6, 700, 600 정도 나오니까 전기 사용 남은 것이 2, 300. 2, 300kW 남은 거를 다 쓰지 못하니까 그냥 차곡차곡 저금해 놓은 거지.
다른 분들한테도 추천해 주실 마음이 있으신가요?
아, 그래가지고 우리 마을에 또 한 집에 해가지고, 덕 많이 보고 고맙다고. 그러죠. <laughs> 한농 솔라 화이팅!